안녕하세요. 어휴. 제가 라방이란 걸 처음 해봐서 조금 공부를 하고 켰는데 뭐야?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들어올 줄 몰랐어요. 좀, 좀 놀랍네. 사실 오늘이 그렇게 막 처음 키는 라방이긴 한데 짧게 인사드리고 싶어서 온 거라서 그렇거든요. 어, 서원이 형이다. 첫 라방입니다. 반갑습니다, 다들. 전부터 봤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라방을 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큰 용기를, 아니, 큰 결심을 해서 라방을 켰습니다. 머리도 볶았고요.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. <laughs> 네, 긴장돼요, 형. 아, 근데 이게 댓글이 다 안 보이는구나. 음, 거의 혼자 떠들 수도 있겠다. 그래서 이렇게 라이브를 키게 됐습니다. 사실 오늘 뭐 할 것 있어서 샵 갔다가 그 더현대에 해리포터 팝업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갔다 왔거든요. 가서 지금까지 모아둔 돈을 아주 굿즈 사는데 미친 듯이 썼죠.
뭐야, 리브 형. 물고기 필터 써달라고요? 뭐, 이 형 왜 이래. 저는 이제 물고기를 졸업하고 싶어요, 여러분들. 물론 팬분이 주신 키링이라 너무 감사하게 쓰고 있지만 물고기 우진이라고? 이 물고기가 이게 다 정상현 때문이야. 아무튼 그래서 짧게 인사도 드릴 겸 요즘 좀 소식이 없었잖아요. 그래서 어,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서 라이브를 켰습니다. <clears throat> 물고기 이모티콘? 아니, 필터가 뭐가 있나? 물고기라 하는 것도 진짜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지. 어디 갔어? 아니, 나 근데, 근데 또 팬분들이 좋아해 주시니까 전 마음에 들어요. 물고기 하겠습니다. 나름 만족하는 줄 알았다고요? 근데 물고기라고 하고 사람들이 보내주는 사진이 있어요. 근데 막 광어 이런 거 보내니까. 근데 잘 몰라서 그러는데 물고기가 뭐냐고요? 윈민이 형이다. 응. 아니 그 전에 제가 사진을 입을 벌리고 찍은 사진이 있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제 친구들이 저를 물고기라고 부르게 되는 사건입니다. 아!
네, 이제 좀 적응되는 것 같다. 아, 그 제가 영상 올렸던 거에 얘가 나왔거든요. 근데 이, 얘가 그 End of the Road를 부르고 <clears throat> 영상을 찍어서 히히 영상 찍어서 게시물에 올려야지 이러고 찍고 있었는데 갑자기 뭔가 실 하나가 펄럭펄럭 되는 거예요. 그거를 뗀다는 게 그렇게 됐습니다. 와, 혼자 말하는 게 쉽지가 않네. 고딩 말투로. 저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거든요. 이제 어엿한 스무 살이 되기 때문에. 근데 저는 제가 막 그렇게 잼민이 같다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. 근데 막상 저를 이렇게 프로그램에서도 그렇고 비춰보니까 너무 잼민이라는 거예요, 저를. 그래서 아, 내가 진짜 그런 게 있구나. 좋아하는 음식 월드컵 해주세요. 제가 그거 어떻게 하는 거지? 뭐 질문이 있으면 남겨주세요. 리브 형이 혼자 말하는 게 쉽지가 않다고 하니까 물고기 필터 쓰면 쉬워진다고. 아, 근데 그런 게 있어? 있기는? 아, 내가 있으면 해보려고 하는데 없어. 제 손은 나오지 않아서 모르시겠지만 손이 지금 엄청 떨리고 있어요. 짜장면. 물 vs 고기? 놀리는 건가? 저는 고기로 하겠습니다. 아, 민이 형 보고 싶다. 아.
아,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저 많이 기다려주시는 거 저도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저도 최대한 빠르게 이렇게 어떻게든 소식을 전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. 근데 이제 그게 조금 늦어지는 것 같아서 죄송스럽기는 한데 또 저도 최선을 다해서 이제 정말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인스타도 더 많이 올려볼게요. 엄청 많이 올려볼게요. 사실 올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못 올린 게 좀 많아요. 뭐, 자, 어, 노래를 한번 어, 녹음을 해서 올려보자 했는데 아 진짜 이건 아닌 것 같다 싶어서 못 올린 것도 많고, 그래서 제가 최대한 더 해보겠습니다. 아, 나 진짜 이 잼민이 같음을 좀 어떻게 떨쳐내야 되는데. 아, 뭐, 절대 그런 어리신 분들이 안 좋다는 건 아니지만 좀, 좀 성숙한, 성숙하고 싶어요. 오늘의 티엠아이? 오늘의 티엠아이? 뭐 아까 말하긴 했는데 아까 더현대 가서 해리포터 키링 한 두 개 정도 샀어요. 어디 있나? 여긴 없네. 제가 그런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. 어, 뒤에 전에 팬분이 줬던 인형도 있어요. 가나디 인형. 그리고 제 방도 좀 독특하거든요. 이게 어디 갔지? 좀 자랑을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짱이죠? 오케이. 마크 횃불이냐고요? 아니, 해리포터에 나오는 그 위에 달려있는 촛불이 있는데 그거 따라한 거예요. 라푼젤 같아. Can you sing number one by Boa? 뭔지 모르겠어요. 무슨 노래인지 모르겠어요.
궁금해요. 오늘 아침 우진은 몇 시에 일어났나요? 저는 오늘 여덟 시 반인가? 그쯤에 일어났어요. 오늘 할 게 있어서 학교를 조금 못 가게 돼서 갔다가 이제 갔다가 뭐 할 거 갔다가 더현대 갔다가 <laughs> 근데 더현대 나오는데 어떤 분들이 저한테 강우진이다 이러셔가지고 인사드리고 사인해드렸어요. 요즘 듣고 있는 노래요? 뭐가 있지? 요즘 듣고 있는 노래 <clears throat> 음, 아, 조금 이 아이돌이랑 안 맞긴 한데 저 잭슨 <laughs> 잭슨 파이브의 I Want You Back 이라고 노래가 좋더라고요. 이거 틀 수 있나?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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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크네. 아무튼 이런 노래. 팬들과 만남 도중 잘못하고 우진이 바지를 잡고 넘어져 버린 팬. 일단 내 바지부터 올린다. 팬부터 얼른 이렇게 세운다. 아, 진, 아, 저는 약간 그냥 그 자리에서 굳을 것 같은데. 뭔가 넘어졌으면 어? 약간, 약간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Officially Missing You 틀어볼까? 패밀리즈에선 제가 일 등이죠. 근데 타미야 버전으로 틀어야 되나? 원곡으로. 응. 어, 너무 좋다. 근데 이렇게 하면은 들려요? 제 목소리 막 너무 크지는 않나? 노래 소리가. 자기 안 자기.
All I hear is raindrops falling on the rooftop.
자기.
Ooh, baby, tell me why'd you have to go?
If you touch your hair, you be my boyfriend.
'Cause this pain I feel, it won't go away.
Wow.
And today, I'm officially missing.
사실 그냥 되게 살아있다 이 정도만 전하려고 킨 건데.
I could escape, but I've run long enough to know
인스타 라이브에서 노래 들으면 안 된다고요?
no way.
그래?
And today, I'm officially missing Can't nobody do it like you. Said every little thing you do.
아니, 틀어도 되는 거 아니야?
Hey, baby, said stays on my mind.
모르겠다.
And I.
조금 시끄러운 것 같아요. 팝송 자주 듣냐고? 저는 팝송을 진짜 많이 들어요. 웬만해선. Sugar High? Sugar High? <clears throat> 아, 오늘 노래를 생각을 안 했는데. 죄송해요. 다음에 켰을 때 해드릴게요. Sugar High 너무 달콤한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아우, 제가 이제 또 해봐야 될 게 있어서. 너무 짧아서 죄송하지만 이제 슬슬 슬슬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질문 한 두 개만 더 받고 끝낼까요? 어, 당황스러웠다. 어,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다시는 저작권을 무시하지 않을게요. 아, 그래도 인사는 제대로 하고 가고 싶어서. 지금 막 제 지인들 예고를 하면 보통 한 시간은 하지 않냐고. 근데 아, 제가 죄송해요. 제가 나, 나중에는 제대로 해서 계속 엄청 오래 길게 할게요. 아, 이제 질문 진짜 한 개만 받고 바로 가겠습니다. 아, 이게 저작권이 이거 노래를 막 틀면은 그냥 그런데요. 당황, 당황했네? 꺼지길래? 다음엔 두 시간 할게요. 좋아하는 색깔? 원래는 민트 좋아했는데 지금 제 방을 보시면 아시겠듯이 약간 이런 베이지, 제 머리처럼 갈색 약간 이런 거 좋아해요. 캡처 타임? 네. 중, 중국어 한마디. 我爱你. 아궁빵.
울고 싶지 않아 제일 좋아합니다. 울고 싶지 않아. 에, 에. You should come to Thailand. 나도, 나도 가고 싶다. 자, 그러면 뭐 포즈 한 두 개만 더 하고 가야겠다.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 다음에 또 올게요. 저희 치킨 드세요. 보라트? 오늘 약간 빵빵하다. 왜 이러지? 약간 다람쥐 느낌인데? 야생 다람쥐? 빠이빠이. 감사합니다. 물고기 포즈 없어요. 바이바이. 다음에 와서 꼭 길게 할게요. 바이바이. 감사합니다.